어느 선배가 그러더라고요. 열심히 일한 죄로 열심히 일하는 동안에 우리는 세금도 열심히 냈지만 그 사이에 곳간을 허물고 우리의 세금을 다 알알이 빼어 쓰는 저 입법기관, 국회의원, 사법기관, 의 모든 법조계 인간들 다 우리 세금으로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우리는 그걸 몰랐어요. 그리고 계엄 대통령, 계몽령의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까지 하야를 시킨, 하야는 좋은 말이죠. 파면을 시킨, 예, 바로 이 정부, 정부가 아니죠. 바로 이 국회, 개 같은 국회. 여러분 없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스웨덴처럼 우리도 국회의원들에게 개헌을 해서 봉사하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비서는 한 명이고 사무실도 두세 평밖에 안 되는 스웨덴의 정치 문화를, 입법기관의 국회 문화를 우리도 새롭게 만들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. 그걸 위해서 윤 대통령이 계몽령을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. 오늘 끝까지 외쳐야 합니다. 외쳐야 합니다. 하나님 들으소서.
들으소서.
우리 아들했던 귀, 영안이 박지 못했던 눈 용서하소서.
용서하소서.
빨갱이들은 다 가라.
가라.
주사파 세력들 다 가라.
가라.